성경의 평가는 잔혹하리만큼 이중적입니다. 바빌론의 느부갓네살은 성전을 불태운 사탄의 앞잡이로, 페르시아의 고레스는 이방인임에도 하나님의 메시아로 기록됩니다. 둘 다 남의 나라를 삼킨 제국주의 침략자인데 도대체 무엇이 이 극단적인 차이를 만들었을까요? 느부갓네살의 방식은 단순했습니다. 탄압 정책. 반항하면 밟아버리고 눈을 뽑고 노예로 끌고 갑니다. 마치 과거 공포로 통치했던 군사정권의 군화발과 똑같습니다. 피를 부르는 정복은 결국 영원한 원한을 남기는 법이죠. 힘으로 누르면 조용해질 것 같지만 실상은 다릅니다. 유대인들은 바빌론 강가에서 울면서도 속으로는 복수의 칼을 갈았습니다. 공포정치는 사람의 몸은 가둘 수 있어도 마음은 얻지 못합니다. 바빌론이 단명한 제국이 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때 페르시아의 고레스가 등장합니다. 그는 칼 대신 정책을 들고 왔습니다. 피를 흘리지 않고 바빌론 성문을 열게 만든 그의 무기는 바로 유화 정책. 그는 알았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사면 통치는 저절로 따라온다는 것을요. 고레스는 파격적인 제안을 합니다. 너희 고향으로 돌아가라. 너희 신을 믿어라. 성전도 다시 지어라. 돈은 내가 대주마. 유대인들에게 이건 기적과도 같았습니다. 하지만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죠. 이건 자선 사업이 아니라 철저한 투자였습니다. 그 대가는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제국의 안정과 충성입니다. 이집트로 가는 길목인 유대 땅을 우호적인 완충지대로 만들고 꼬박꼬박 세금을 걷는 것. 내 장수를 위해 기도해라. 즉, 종교를 이용해 반란의 싹을 잘라버린 고도의 통치술이었습니다. 결국 성경에 기록된 메시아 고레스라는 칭호는 성전을 돌려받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써준 외교적 영수증이나 다름없습니다. 느부갓네살은 그들의 밥그릇 성전을 깼기에 악마가 되었고, 고레스는 밥그릇을 지켜줬기에 구원자가 된 것입니다. 이것이 역사 기록의 냉정한 현실입니다. 현대 국제 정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총칼로 뺏는 제국주의는 같습니다. 이제는 힙합 문화를 앞세운 세련된 고레스들이 우리에게 손을 내밉니다. 그 손을 잡을 때 기억하십시오. 그들은 구원자가 아니라 더 스마트한 지배자일 수도 있다는 사실을요. 구독 고맙습니다.